여러분은 기적을 믿으세요? 그 질문에 답을 하기 전에 그럼 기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이버에서 기적을 검색해 보면 이렇게 나와요. 첫째, 상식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기이한 일. 둘째, 신에 의해서 행해졌다고 믿어지는 불가사의한 현상. 어떤 나라에 큰 지진이 발생해서 건물이 다 무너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무너진 건물 안에 매몰되었습니다. 구조 작업이 진행되고 생존자들을 구하고 또 사망자도 발견이 됩니다. 무너진 건물의 잔해들을 제거하면서 실종자들을 계속해서 찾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생존자보다는 사망자만 발견이 되죠. 그리고 인간의 생존 한계 시점이 지나면서 구조대도 이제는 생존자보다 시신을 찾는 데에 주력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구조대가 기적적으로 생존자를 발견하게 돼요. 이 사람은 건물이 무너질 때 그 쓰러지는 기둥 사이로 몸을 피해서 겨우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 주변에 흐르는 물을 발견해서 목숨을 유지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기적적으로 구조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가끔 뉴스를 통해 이런 기적과 같은 일들이 세계 곳곳에서 실제로 벌어지는 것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오늘 성경 본문도 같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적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기적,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신 예수님의 기적에 대한 말씀이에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서 빈들로 모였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그들 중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날이 저물어서 저녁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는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가진 것이라곤 고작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적은 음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한두 사람이 먹기에도 부족해 보이는 그 적은 음식으로 무려 5,000명이 넘는 사람이 배불리 먹고 12바구니가 가득 찰 만큼의 음식이 남았습니다. 말 그대로 기적이 일어난 거죠. 오늘 이 기적의 말씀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관점은 다양합니다. 첫 번째 사람들은 말도 안 돼. 어떻게 그 적은 음식으로 5,000명을 먹일 수가 있어? 이렇게 말해요. 이 사람들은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기적이라는 것 자체를 믿지 않아요. 그래서 그들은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기적들을 단지 신화적인 이야기이거나 동화책 속의 이야기 정도로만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기적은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의 기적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눈에도 똑같이 기적일까요? 네, 당연히 우리 인간의 눈에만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이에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고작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이 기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기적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서 하신 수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이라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더 이상 놀랄 일이 아니에요. 성경의 기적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안타깝지만 하나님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인 예수님도 전혀 믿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그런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지 않죠. 저는 오늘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기적을 믿으세요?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온 우주의 창조주로 믿는다면 오늘 이 말씀은 더 이상 놀랄 일도 의심할 일도 아닐 겁니다. 오히려 그런 능력의 하나님께서 나를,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은혜의 말씀이 될 거예요.
기적을 대하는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숫자에 집착해요. 21절 말씀입니다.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자, 이 말씀을 보면서 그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먹은 사람이 여자와 어린이를 빼고 5,000명이니까 다 더하면 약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신 거네. 와, 진짜 대단한 기적이다. 얼핏 보면 맞는 말이죠. 5,000명보다는 2만 명이 훨씬 큰 숫자니까요. 그들은 하나님도 믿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도 믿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한 가지 오류를 범하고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인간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오류입니다. 한계를 가진 인간의 수준에서는 5,000명보다는 2만 명을 먹이신 기적이 훨씬 커 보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5,000명이든 2만 명이든 숫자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나기 훨씬 전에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이 놀라운 기적을 이미 보여주신 분이세요. 그것은 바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 생활하는 긴 세월 동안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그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집트를 탈출할 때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성인 남자만 60만 명이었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도 성인 남자만 60만 명이었으니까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포함시키면 대략 200만 명이 넘는 숫자가 되겠죠. 그 많은 사람들을 40년간 매일같이 먹이신 하나님의 수준에서 볼 때 5천 명이든 2만 명이든 60만 명이든 숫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인간의 수준으로 끌어내려서 믿고 있진 않나요? 우리도 숫자에 집착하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인간의 수준에서 이해하려고 하고 있진 않나요?
사람들은 모세의 때에도 예수님 당시에도 그리고 오늘날에도 기적을 베푸시는 그 손에만 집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봐야 할 것은 빵과 물고기를 나눠주시는 예수님의 손이 아니라 예수님 그분을 봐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정말 놀라야 하는 기적은 고작 오병이어와 같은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관점에서의 진짜 기적은 전능하신 능력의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낮추셔서 한계가 분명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야말로 인간에게 주어진 최고의 기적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분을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셨죠. 요한복음은 그것을 기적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그분이 나를 위해 하신 그 일들을 믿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매 주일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그러나 저에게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도록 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도록 만들 능력이 없습니다. 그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 있어요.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또 기도를 통해 그리고 앞으로 계속될 여러분의 예배와 삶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에게 찾아와 주셔서 말씀하시고 또 일하셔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하신 그 일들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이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손만, 예수님의 손만 쳐다보고 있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 그분을 바라보는 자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분이 누구인지 그것을 알 때 내 삶에 진정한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